자, 이제 3번 문제 들어갈게요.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하여 A, 왜 이렇게 자꾸 흔들리지? 이게 고정시켜 주는데 A 차집합 가로 열고 A 차집합 빼기 차집합 빼기 차집합 B 가로 닫고 합집합 B의 여집합에 A 차집합 A가 소가로 닫고 중가로 닫고 B일 때 두 집합 A, B의 포함 관계를 나타내어라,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제 요거를 문제 위에 집어넣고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문제는 쓰면 A 차집합 이렇게 쓰고 거기에 자 A 차집합 B의 합집합 그 다음에 B의 여집합 차집합 A 그 다음에 놓고 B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 아까 몇 번 문제죠? 그 2번 문제에서 차집합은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뀔 수 있다. 많이 쓰인다 했죠. 여기서 지금 이제 선생님이 쓸 게 뭐냐면 A 차집합 B가 A 앞에 건 그대로 놓고 교집합에 뒤에 여집합을 받아. 요거 이제 많이 외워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요 안쪽에 그거를 먼저 요걸 해서 공통인 것을 이제 우리가 이제 뽑아내야 돼. 돼요? 자, 그래서 먼저 이게 이제 초점이 자꾸만 흐려지네. 이렇게 잘 맞춰놓고, 그래서 이게 이제 초점이 왜 이렇게 흐려져? 요걸 맞춰. 말을 안 듣네 얘가. 자, 그래서 A 안에 걸 바꿀게요. 요게 A 교집합의 B의 여집합. 그 다음에 이제 합집합 써주고 뒤에 게 요게 B의 여집합이 앞에 거야. 나 앞에 거 놔두자 그랬죠? 그다음에 교집합 A의 여집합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요거 이렇게 해놨어. 공통인 게 보이지 눈에? 뭐야? 여기 보면 자, 교집합의 B 여집합이 앞에서도 있고 앞에 가로에도 있고 뒤에도 이렇게 있어. 그럼 이제 요거를 공통을 이쪽으로 빼놔야 돼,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얘가 요 교집합도 갖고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제 남는 게 여기 A와 <clears throat> A 여집합이 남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제 써주는 거지. A와 A 여집합의 합집합 이렇게. 그럼 이제 그 안에서 우리가 이제 해결할 문제를 해결한 거야.
자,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요거야, 요거. 요거를 우리가 이제 여기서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이거 잘 생각을 해봐. 집합이 있는데 집합 안에 이렇게 여기가 A고 그 다음에 요 바깥이 A의 여집합이야. 근데 지금 요 안 거하고 요 바깥에 걸 합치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게 뭐야? 전부 다지. 그러니까 이게 U가 된다고. 이게 뭐가 된다고? U가. 그러면 이제 요거를 우리가 이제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은, 자, A, 자, 요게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의 U가 돼. 돼요? 네, 이렇게 되는데 요것도 잘 생각해봐. 전체가 U인데 거기랑 요게 B의 여집합이 거기 있어. 그거의 교집합은 당연히 요게 B의 여집합이 되겠지. 그림을 한번 볼까? 자, 전체가 여기 전체가 여기가 U야. 그래서 B가 있고 여기 B의 여집합이 있다고 치자고. 그러면은 우리가 자, 전체는 이거 다인데, 전체는 이거 다 온통 빨간색 투성이네. 근데 전체에서 교집합은 겹친 부분을 찾는 거잖아. 겹친 부분이 B의 여집합을 겹치는 거지. 이렇게 B를 뺀 나머지 이렇게. 그러면 이게 두 번 칠한 게 결국 B의 여집합인 거야. 그러니까 이 얘기는 우리가 이제 부분집합을 표시할 때 두 개 중에 이렇게 요렇게 된 것이 다시 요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이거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이제 이게 고1 때 시험에 여기 자주 나오는 거, 집합에 가면. 그러니까 얘는 결국 요렇게 나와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고칠게요. 자, 그래서 또 요거를 고치면 A 차집합에 요게 이제 B의 여집합이 되는 거죠. 이렇게. 요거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까 됐어. 그럼 아까 썼던 거 또 쓰는 거야. 이게 차집합은 뭘로 바꿀 수 있다고? 앞에 거 내놓고 뒤에 거에 여집합으로. 그래서 여집합의 여집합은 강한 부정이라고, 여집합의 여집합은 그냥 B가 되는 거야. 이렇게.
말로 하면 아닌 게 여집합이 아닌 게 아니다. 이렇게 되니까 그건 B다 이거지. 그치? B가 아닌 게 아니다. 이게 B가 되는 거지. 요거를 우리가 여기 앞에 위에서 보면 이렇게 수식대로 쭉 해가지고 이렇게 풀어가지고, 응? 이렇게 나왔어. 근데 문제에서 이 결과가 A가 B의 교집합이 뭐가 되냐? B다. 이렇게 줬거든. 그쵸? 아까 맨 처음에 문제 보면 위에 보면 A 차집합 가로 열고 A 차집합 B 합집합에 B의 여집합 차집합 A가 결국 뭐가 된다? B가 된다 그랬어. 그래서 요쪽 거 좌변을 좀 풀어가지고 우변 값을 여기 밑에 써준 거죠. 이렇게. 여기에 좌변이고 좌변 푼 거야. 얘가 우변인 거야. 결국 자, 두 개 교집합을 했는데 B가 나왔어. 그럼 선생님이 여기서 얘기했지. 어떤 게 하나가 부분집합이면 교집합을 했을 때는 그 부분집합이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서 둘이 교집합했는데 B가 나왔다는 얘기는 B가 A의 부분집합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요거를 나타내줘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3번 문제는 다 풀었습니다. 자, 그럼 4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 문제 여기다 이제 내가 배치할게요. 자, 같이 읽어봅시다. 자, 초점이 맞았죠. 자, 자연수 m의 배수를 원소하는 집합. 어이구, 또 이래. AN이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그랬어요. 1번. <coughs> 아직 감기가 다 안 나서. AN은, 이렇게, 요걸 내가 맞출까? 지가 움직이면 돼, 내가 맞추면 되지 뭐. 자, AN이 A와 A4, 이게 4의 배수라는 거지. 6의 배수의 공통, 교집합이니까 공통이지. 공통의 배수들의 부분집합이다. 그죠? 그 다음을 만족시키는 M의 최소값을 구하라. 2번 A와 A8, 8의 배수죠. 또 12, A12 이 합집합의